아니 이게 뭐라고 4,000명이나 들어온다? 예, 끝나고 들어왔습니다. 5,000명이 5,000명? 5,000명이나 온다고? 5,295명인데? 거의 콘서트. 이렇게까지 많이 올 줄은 몰라가지고. 이렇게까지 많이 올 줄 몰랐어요. That's so nice to see you. 뭐 5,000명이나 올 줄 몰랐다고 하자마자 4,000명이 돼버렸는데 다 어디 가는 거야? 아침 6시인가에 나가가지고 들어와서 집에서도 뭐 찍을 게 있어서 집에서 찍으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소파 아니에요 여기. 이거 내 그냥 의자야. 무리하지마 기현. 무리잖아요. 보쿠노 뭐야, 시고또 데스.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뭐 먹죠? 뭐 먹어야 되는데. 아, 머리 좀 길었죠? 머리 많이 기른 것 같긴 해요. 점메추? 점메추 뭐 할까요? 점메추는 근데 점메추 해줘도 안 먹을 거잖아. 내가 점메추 해주는 대로 안 먹을 거잖아. 아, 이미 먹었어. 그치, 이미 먹을 시간이지 사실.
이미 늦은 밤이니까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우동? 아니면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짜라짜라짜짜 파게티 치킨? 치킨은 뭐 항상 뭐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뭐. 비빔면 삼겹살 와 진짜 맛있겠다. 밥 종류도 추천해달라고요? 밥 종류는 밥은 치킨 데리야끼 볶음밥. Chinese 你好，我是刘继贤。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Schedule tomorrow, yes. 이거 못해 잘. 바쁜 게 좋죠. 그동안 1년 6개월 동안 못 보여줬는데 바빠야지. 바빠야지. 오늘 운동 못했어요. 오늘 운동 못했어요. 아침부터, 완전 아침부터 나가서 와가지고. 그래도 어제랑 그저께 둘 다 해서 오늘은 쉬어도 될 것 같아요. 그저께 등 운동했고 어제 어깨 운동해서. 그니까요. 머리카락인가 봐 이거. 셀프코드 재밌게 봤어요? 셀프코드 진짜 난 진짜 나이 많으신 분인 줄 알았거든. 그래서 나도 되게 그런 장난을, 그러니까 지훈이가 그렇게 장난을 치길래 지훈인지 모르고, 근데 뭔가 말투가 좀 약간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나도 장난을 칠까 했는데 아 괜히 실례일까 봐.
실례일까봐 좀 안 했지. 장난을 일부러 안 쳤지 나는. 나도 장난치면 더 칠 수 있는데 더 이렇게 뭔가 안 했지. Hi, welcome. 몰라요. 상대방 아예 몰라. 들어가면 대기실도 아예 따로 쓰고 그 엘리베이터 아니 주차장부터 아예 따로따로 이렇게 아예 인도를 해주고 어디 어디로 가야 될지. 친구들이 옆에서 유경 그만 보라고 욕한다고? 친구들 같이 봐. 헤이 친구들, 소리 좀 키워봐요. 친구들 잘 보여요? 그 친구들 나 여기 지금 여기 있는데. Come on, come on. Hey 친구들 안녕. 척추수술 2천만 원? 어쩔 수 없어요. 나 지금 숙소가 너무 더러워서 보여줄 수가 없어서. 화장 아직 못 지웠어요. 메이크업. 오빠 나 지금 양주역이라고요? 양주는 충분히 있었어. 나는 이제 그쪽은. 잘 가요. 일하러 잘 가. 캡처 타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빠라니. 이거 손에 안 좋다고 하지 말라고? 할 건데? 이미 뭐 33년 동안 했는데 뭐. 또 뭐 기다리면 되냐고 스포해달라고요? 뭐 못 먹어도고도 이미 많이 찍었고, 많이 찍었고 더 찍을 거고, 그리고 뭐 다른 이제 예능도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고, 뭐 그래요. 오늘 못 먹고 해나한 거 봤냐고요? 저 같이 있었는데. 이렇게 머리카락이. 야자하는데 몰래 보고 있다고? 그럼 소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 거야? 이거 끼고 보고 있는 건가? 아, 에어팟 끼고 머리카락으로 가린다고? 아, 오빠 나 다음 주에 차 나와 운전 꿀팁 줘? 운전 꿀팁이요? 운전 꿀팁이 어딨어. 조심하면서 타는 거지. 꿀팁이랄 걸 없어. 운전은 꿀팁으로 가면 안 돼요. 운전 꿀팁, 주차 꿀팁 이런 건 있어도 주차 꿀팁 뭐 이런 거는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너무 잘 나와 있으니까. His skin is glowing, always so handsome. It's glowing by my face oil. Okay? It's not good oil. Yes, face oil. It's called 개기름 in Korea. Okay? 나 지금 약간 션우 형 같은데? 약간 이렇게 포즈 이렇게 해가지고. 하르르. 이제 슬슬 가서 씻고 좀 먹고 쉬고 할까봐요.
Mahal kita. 봉숙이 보고 싶다고 봉숙이 보고 왔는데 진짜 몸통이 뭐라 해야 될까, 마치 왕큰 파우치, 여러분들 갖고 다니는 그 메이크업 파우치 같은 거 있잖아요. 진짜 그 큰 파우치를 든 거 같은데 그 안에 화장품이 가득 차 있는 그런 파우치를 든 것 같았어요. 봉숙이가 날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그 엄마 아빠가 막 이렇게 사랑으로 하다가 내가 가서 일로 와 이러면은 갑자기 내가 가까이 가기만 하면 배를 까버리더라고. 그러니까 나한테 막 나 집 가서 낮잠 자고 이러면 올라와 이러면 침대 같이 올라와서 옆에서 자고 이러는데, 그냥 내가 가까이 이게 봉숙이 이렇게 귀여워해주려고 가까이 가면은 바로 배를 홀라당 까버려. 좋아서 까는 거일 수도 있고. 엄마 아빠에 비해서 나는 사실 더 활동적인 그런 뭔가 강아지들을 많이 봐왔어가지고 뭔가 전에 키우던 또리라는 강아지도 엄청 활동적이었고 그래서 그런 뭔가 몸으로 놀아주고 이런 거에 익숙한데 강아지에 있어서는 봉숙이는 약간 그렇게 물론 집에서 막 장난치고 이럴 때 굉장히 액션이 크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막 치대면서 노는 이런 거에 좀 봉숙이가 몸집도 작고 약하다 보니까 조그맣고 아직 내가 좀 더 조심히 좀 이렇게 다뤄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수고 많았고 정말 5,000명이었던 우리 몬베베들이 순식간에 3,200명으로 줄어들었지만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 다들 각자 일이 있는 거니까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이 말하는 순간 3,165명으로 줄어들었어. 간다. 바이. 再见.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사랑하고 바이바이. 어떻게 꺼?